여러분 가장 지금 힘든 게 뭔가요? 예? 공부인가요? 아니면 교재인가요? 아니면 뭔가요? <laughs> 여러분에게 지금 기회가 주어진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세요? 여행 가고 싶어요. 예. 지금 각자 다 다를 겁니다. 다 다를 거예요. 나에게 기회가 다시 한번 주어진다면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아마 이걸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여러분의 꿈일 수 있어요. 진짜 하고 싶은 그 일. 학과를 잘못 선택하셨나요? 아마 다 각자 다를 텐데요. 오늘 제가 뭔가 여러분에게 주고 싶은 것은 그렇게 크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이미 형성해 놓은 그것을 가지고 거기다가 하나하나 지금 붙이기 혹은 짜집기를 할 수 있어요. 제가 뭐 어떤 큰 효과를 발휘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정말 이 시간까지 오신 것만 해도 정말 대단해요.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그 자리 잘 지켜주신 것 정말 고마워요. 그리고 한국에 이렇게 살아준 것만 해도 저는 고맙다고 표현하고 싶어요. 잔소리도 많이 듣고 야단도 많이 듣고 그랬죠? 네. 잘 왔지만 앞으로도 잘 가자는 뜻으로 여러분 스스로 한번 인사하고 한번 갑시다. 저를 대신해서 인사하는 거예요. 저희 인사법 알려드릴게요. 우연 8개 보여야 돼. <laughs> 그리고 악수하면서 이렇게 한번 합시다. 잘 갑시다 이런 뜻으로 정말 대단합니다. 이 말을 옆에 사람에게 악수하면서 미소 지으면서 한 번씩 해주세요. 네. 진정한 마음으로 해요. 예. 진심을 담아서. 괜찮습니다. 예, 서로 이럴 때 악수하는 거죠. 네. 좀 쑥스럽죠? <laughs> 좋아요. 5도 나오고. 예. 오늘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있었어요. 원래 1시간 반인데 앞에서 좀 쓰시고 또 여기 또 여러 가지 있어서 제게 주어진 시간은 딱 정해져 있어요. 하지만 하다가 시간 딱 되면 그냥 끝날게요. 아쉽지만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괜찮겠죠? 네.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속도를 좀 낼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딱 분량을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에게는 좀 주어질 것이 필요할 것 같아서요. 제가 웬만한 건 다 그냥 넘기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세 가지는 좀 나눌게요. 첫 번째, 자신과의 싸움에 대해서는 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장 계획을 많이 세우고 가고자 하는 일들이 있는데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자신과의 싸움에서 지기 때문에 아마 다른 사람이 밀고 들어오지 않더라도 본인이 하나하나 뺄 거예요. 계획 세우는 거에 대해서. 아니면 컴퓨터가 너무 좋아서 게임이 좋아서 그걸 하다 보니까 이걸 놓쳐서 아마 어쩔 수 없이 그냥 넘어가는 일도 생길 겁니다. 자신과의 싸움. 두 번째는 제가 길거리 노점상 출신이에요. 어느 기업 물려받은 거 아니에요. 재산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과의 싸움도 중요했는데 길거리지만 고객 감동 놓치면 안 되겠다 싶어서 길거리에서 고객 감동 한번 해봤어요. 그것이 이제 맞아 떨어져서 제가 이제 기업까지 만들어지는 기회가 주어졌어요. 세 번째는 현재 꿈이 뭐고 미래 비전이 무엇인지, 이것이 없으면 왜 기업을 해야 되고 돈을 벌어야 되는지 이유를 모를 거예요. 이 세 가지만 좀 요약해서 정리를 하는 차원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그러면 옆에 사람에게 지금 한번 봐주실래요? 지금 어떤 모습인지. 예, 봤죠? 네, 끝날 때 한번 또 봅시다. <laughs> 어떻게 변했는지. 이 앞에 불을 좀 끌까요? 전체 꺼지나요? 아, 그래요? 오늘 그냥 말로만 하다가, 괜찮아요. 예, 예. 말로만 하다가 이렇게 만든 이유는 여러분은 지금 미디어 시대죠? 밤샘 작업 하느라고 좀 애 좀 썼겠죠? 예, 컴퓨터 세대 아닌 걸 보이죠? 예. 하지만 좀 신경 좀 썼습니다. 예, 좀 보여줄 것 같아서 나를 세상을 도전하라는 주제를 잡아봤어요. 본인을 이기지 못하고 세상을 이기지 못하면 우리가 자꾸 뒤처져요. 너무 크게 보이고요. 그런데 본인을 딱 이겨놓으면, 도전하면 괜찮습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그 답들은 안에 조금 숨어 있어요. 제가 한 40년 동안 그냥 대충 재밌게 쉽게 살았어요. 첫 번째, 일찍 일어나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푹 잤어요, 저는. 메모? 싫었어요. 책 읽는 거? 이것도 싫었어요. 타인과 약속 지키는 거? 정말 싫었어요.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아주 안 지키면서 그냥 편하게 대충 널널하게 40년 동안 살아왔는데 편하긴 편했는데 제가 얻어먹고 있더라고요. 심각했어요. 그래서 저를 도전하기 시작했어요. 오늘 그 이야기가 될 텐데, 한국은 참 아름답죠. 여기 보니까 가을 정취가 아주 물씬 풍겨요. 너무 좋지요? 산속에. 한국은 이 꽃으로 봄만 되면 아주 이곳저곳에서 향기까지 풍기죠. 여기는 난지도입니다. 그런데 공원으로 변했죠. 한국 기가 막힙니다. 못할 게 없어요. 멋있죠? 예, 여러분이 지금 다니는 정원입니다. 지금. 겨울 이 사계절이 분명해서 한국은 특별한 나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의상 하나 가지고 살기 힘들죠. 네 번 바뀌어야 돼. 하나씩만 있어도 이런 곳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곳에서 불만만 가득하고 입만 쭉 나온 불안정한 삶을 40년 왔어요. 이렇게 살다가 간다는 것은 너무 아쉬워서 제가 집중해서 하고 있는 일 3년을 한번 집중해서 가봤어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 장면 하나 볼게요.
길거리에서 토스트 팔아서 1년에 1억 원 버는 노점상. 그 사람 참 독할 거란 생각 드십니까? 오늘 테마 기획을 보시면 압니다. 김수현 기자입니다.
서울 무교동 거리 한편 1.5평 작은 포장마차가 김석봉 씨의 일터입니다. 노릇노릇 구운 빵에 신선한 재료를 얹은 토스트가 1,000원에서 2,000원까지. 손님들이 끊어질 줄 모릅니다.
재료가 일단 좀 신선하고 굉장히 친절하게 응대해 주시고 그래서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아침 식사잖아요. 그래서 예, 혹은 동생, 혹은 형님, 혹은 누나, 가족 같은 마음으로 좀 정성껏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14살 때부터 온갖 직업을 전전하다 토스트 장사를 시작한 지 올해로 8년. 이제는 이 일대에 소문난 명물이 됐습니다. 토스트점 가맹 사업까지 시작해 지금은 연수입 1억 원의 어엿한 사업가.
사장님, 책 가지고 오셨어요?
그의 성공담은 책으로도 나와 사인을 요청하는 손님들이 찾아올 정도입니다. 아침 장사가 끝나면 김 씨는 짐을 챙겨 더 중요한 일터로 달려갑니다. 재활교육을 받는 장애인 학생들에게 먹음직스런 토스트를 선물하고 독거 노인들을 위해 정성껏 빵을 굽는 김 씨. 아빠의 봉사활동을 돕겠다며 나온 아들과 함께 정성이 배어있는 토스트를 집까지 배달합니다.
정말로 내가 잘 먹는데.
예, 어디 맛이 있었어요?
맛있어요.
이렇게 매일 오후에 양로원과 고아원, 장애인 시설 등을 찾아 봉사하는 것이 김 씨의 일과입니다.
제가 오히려 더 많이 즐거움과 기쁨을 얻어요. 삶의 의미도 많이 찾게 되고요.
어린이를 위한 봉사시설을 만드는 게 인생의 목표라는 김석봉 씨. 그는 오늘도 행복을 구워내고 있습니다. SBS 김수연입니다.
좀 따뜻해지셨나요? <laughs> 뭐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 토스트. 오늘 그 차를 못 가져왔어요. <laughs> 오늘 출출할 시간인 것 같은데. 하지만 따끈따끈한 이야기를 좀 계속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찍어가서 엄청 나갈 줄 알았어요. 근데 2분. 근데 뉴스 시간에 2분은 또 짧은 시간 아니죠. 제가 밥을 먹다가 이걸 봤는데 밥이 안 넘어가. 왠지 아세요? 다른 사람들이 TV 나오는 건 이해가 되는데 제가 나온다는 게 믿겨지질 않았어요. 너무 놀랐어요. 제가 그때부터 많은 걸 변화가 시작됩니다. 제가 결혼식에 놓였는데 결혼이 안 돼. 여기도 여학생들이 좀 되시는데 결혼식에 놓였을 때 많은 걸 따지잖아요. 그렇죠? 뭘부터 보세요? 키. 제 키 혹시 마음에 드세요? 딱이 맞겠죠? <laughs> 학벌 따지죠? 재산 따지죠? 요즘 미모도 따지죠? 여성들이 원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혼을 못합니다. 저에게는 그래도 늦게 평강공주가 나타났어요. 저에게 걸맞지 않은 여성이 나타나서 저한테 조건이 하나 있어요. 야간이라도 하래. 자기와 결혼하면. 그래서 야간대학교를 했지요. 졸업하는 그날 제게 통장이나 딱 주어져요. 그러면서 우리 집 총재산이니까 오늘부터 당신이 벌어서 우리 먹여 살리래. 통장 보니까 200만 원밖에 없어요. 저는 2천만 원 한참을 셌거든요. 근데 이걸 가지고 할 수 있는 걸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걸맞게 맞춰서 나가는 게 뭐냐면 길거리에 토스트 팔러 나갑니다. 나가면 다 되는 줄 알았어. 용기를 냈으니까요. 그래서 나갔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인가 봤더니 저를 딱 보자마자 IMF 직전 연도잖아요. 97년도에 나갔으니까. 첫 질문이 뭐냐면 저 어쩌다 젊은 사람이 길거리까지 나왔어요? 이 질문 딱 받자마자 얼굴이 홍당무가 됩니다. 여러분 이게 누군지 아시겠어요? 예, 김길태는 아닙니다. 일단. <laughs> 얼굴을 가리면 누구인지 몰라요. 그래서 모자를 눌러 쓰죠. 제가 이 모습을 취합니다. 왜? 이 질문을 하도 받으니까 그래도 지금 창피해 죽겠는데 이런 질문 저런 질문 계속 들으니까요. 몸둘 바를 모르겠어. 아는 사람 지나가면 어디 지구력 숨고 싶어요. 근데 이걸 딱 눌렀으니까 괜찮아. 왜 안 보여? 그 사람들은 난 보지만 나는 볼 수가 없어요. 일주일 딱 지냈어요. 근데 더 심각한 상황이 벌어졌어. 창피한 건 어디로 가고 갑자기 쪽팔리는 거 아세요 혹시? 와, 이것 때문에 못 하겠는 거예요. 차를 한 시간 세워놓고 고민에 들어갔어요. 생각합니다. 이걸 그만두면 뭐 할까? 그러다가 이제 제가 혼자 생각을 해낼 때, 야, 이 두 가지 때문에 힘들어. 뭐? 쪽팔리는 거하고 길거리에서 뽀대나는 것도 아니고 토스 팔잖아. 욕 먹어가면서 그것도. 밤새 생각하다가 두 가지 정리합니다. 팔 것, 쪽팔 것 확실히 팔자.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토스 분야에서 진짜 프로가 한번 돼보자. 이 결심을 딱 하고 나니까 그 다음날 제 모습이 바뀌는 거 있죠. 이렇게 유니폼으로 딱 갈아입었어요. 지나가던 분들이 어? 아저씨 짱! 이러더니 어느 날 이런 질문이 들어옵니다. 저 한 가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어느 호텔에서 근무하셨어요? 호텔 무엇으로 인정해요? 이때부터 제가 생각을 완전히 뒤바꿉니다. 메모 안 했던 제가 메모를 해요. 어떤 메모를 하냐면 여기다 써놓은 거 일주일 넘기지 말고 지키자. 이게 이제 저와의 약속이 시작됐어요. 제 아내랑 아이들에게 약속 엄청 잘합니다, 저는. 그런데 끝까지 못 가. 못 지켜. 듣는 소리. 그럴 줄 알았어요. 이 소리가 듣기 싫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메모하면서 저를 바꾸기 시작합니다. 이게 시작이었어요.